왜 갑자기 다 망가졌어요?
아니 저기 공방 탱커 보이길래.
죽은 거를 버렸나?
쟤 잘하지 않나?
몰라?
이발.
공방탱커?
여기 있네.
뭐지? 아닌가?
여섯 개 있네.
내가 잘못.
공방탱커 글쎄요, 잘 모르겠네.
야, 나열랑
일단 한번 때려봄.
뭐
아, 스물, 스물아홉 개.
모르겠다?
자, 잘하더라도 일반 사 인 오 인 아니면은 할만하던데요, 게임.
맨 위로 모델라.
일반 사인
잘하기.
일단?
오인인 것 같은데?
음, 사 인 오 인이라고?
왜냐면 우리가 삼 인 이 인이거든.
우리 삼 인이거든.
값이 너무 비싸서 활을 써야 돼.
아, 삼 인 매칭이었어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금 삼 인 이 인이라서.
그래서 상대 오 인인데 보통?
벌써 확률이 됐지.
여섯 개밖에 못했을 리가 없는데 열 몇 개인가 캤었는데?
토마스가 있어가지고 짜증나네.
아, 있다, 있다.
내 걸렸고.
잘하는 건 맞는 것 같다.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방암에 가가지고 캐는 거 보니까.
잘한다.
에, 야물딱지게 그냥 야물딱지게 팬다, 야물딱지게 팬.
잘하는 애다.
모르긴
기본기 할 줄 아는 애다, 아예.
네.
에바로 곰한테 덤비기 쉽지 않거든. 그냥 갖다 물어버리네.
맞죠.
모르겠는 어디 있어?
아예.
그냥 머리부터 들이밀어버리네.
내가
그냥 드리블 물어버리네.
아, 존나 무섭다.
너 뭔데? 말이면서.
광물 들고 있어서 멀어서 좀 봐야겠다,
아니, 야, 씨.
나, 싸움 잘하냐고 물어봐 버리는데 처음부터.
야.
싸움 잘하는데요, 근데?
잘하냐?
싸움 잘해. 아니, 스펠을 그냥 바로 잡아버리는데? 야, 씨. 거침없다, 너?
이게 이제 일단 끝나고.
응.
아니, 애초에 곰한테 싸운 거는 애는 별로 없음.
에메랄드 하얀 그놈의 붙었네?
응, 저게 보스야.
어, 개피인데.
아, 근데 얘 잘한다.
일단 에바는 개피긴 해. 어, 에바 너무 잘하는데?
아우, 스태미나.
좋됐다 이거. 아, 마무리 당하네. 염병.
아래 새로 그 새로 맵은 괜찮아요?
아, 씨발. <laughs> 씨씨한 게 족같네.
전보다 훨씬 나아요?
좆됨이 느껴졌다.
존나 어려워요.
게임에서.
잘한다.
근데 재밌어요.
아, 진짜요? 어, 막 맵이 족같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이 씨발 석궁
네.
렉이 좀 걸리긴 함.
아, 다행이네.
됐다.
얘 왜 안 뒤지?
나는 매우 좆됐다예요.
못 맞춰줄
예, 게임 맵만 하면 안 족같으면 되지 뭐.
피는
네네.
이긴 한데. 아니 이게 이렇게 걸린다고?
어우, 개피긴 한데.
진짜.
잘한다, 얘.
어, 게임 빡세게 내려.
아 진짜 모르겠네 게임.
형님 정갑이시고
큰일 났네.
<laughs> 이게 에바타스 때문에 브루스는 뭐 그냥 없는 사람들 보겠는데?
큰일 났다.
에바가 스펠을 잡는 애라서 없는 사람이 돼버린, 제가.
거의 뭐 그냥 압살 당하는데 게임?
그러니까 오, 빡세다.
야, 씨. 잘한다, 에바. 빡세네. 근데 에바도 에바인데 지금 상대 원캐들이 죄다 씨씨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가루
그냥 뭐
가자.
어?
한 한 번 눕는 순간 씨씨 한 게 그냥 가야 돼 지금.
저기 요새, 요새까지 뛰어가야 돼.
쟤가 못하긴 하는데 저 키아라가
나 그 망토 타고 달린다.
아우 저거 그래도 내가 에바를 상대를 해야 돼. 저거 지금 꼬라지 보니까 우리 딜러 라인으로 보내면은 감당 안 돼. 아예 안 돼. 잘해, 너무 잘해.
아, 거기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탱 못 녹이거든요? 한번 내려가긴 해야 돼.
뭐야, 씨발.
뭐 우리가 너무
잡혔어?
뭐야, 맞냐?
딸려가지고
오비 어디? 아, 나 죽었어.
얘 죽겠는데? 잘못하면?
다 죽었어.
어?
자동 루팅이 꺼졌나 보다 이거.
지금은 거의 뭐 하고 싶은 거 할- 하는
역으로 잡긴 했는데?
에이, 눌러.
뒤에 화산,
수준으로 보내 해줄 수밖에 없음. 내려와야 돼, 내려.
내려왔지?
화산매 내 뒤에.
체방 아닌가 쟤네?
야, 템한테 좀, 템, 아니,
루시가 올라가네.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또.
저거 존나 온다, 너.
도망가면 그만이야.
일단 튀어, 다들.
웨슬리도 왼쪽에서 립 먹고 있었고 지금 내가 뭐 녹일 그것도 안 돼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빠지고 있었는데.
그냥 애, 루시를 버리고 내려오시지. 그럼 루시도 내려올 텐데.
길이 어디야?
이렇게 아니.
그럼 아이작 하나만 주면 되긴 하는데.
바닷길 따라 쭉 걸어, 달, 달려. 한참 달려야 돼, 어차피.
바다에서 멀리 와버렸어.
화산매가 씨발 몇 마리세요?
나이스. 응?
아, 활, 내 활, 공수 네 명이 나보니까 너무
아?
두 명이.
<clears throat> 루시아 가서 같이 딜하면 안 될까?
이쪽 길인가?
이거 인원수 차이 났을 때 좀 하려고 한 건데.
이쪽 길이 맞나?
아,
루시가 그냥 중앙에 안 있고 진작에 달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덜덜덜.
왼쪽에 삼루타. 먼저 선타는 잡긴 잡았는데 그냥 기본 콤보만 놓고 때릴 거야.
이거를 한번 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그냥 어그로 끌고 존나 뛰는 중.
그 드랙이 기상청 없어? 오케이 나이스. 그다음에 우리
올루비 한번 터질 때마다 묘석을 흩뿌리면서 움직이는
아, 에바 새끼 진짜 울겠네.
어? 이걸 뚫고 들어온다고? 이게 뚫고 들어와지네? 하울링이.
반잡이라 정확하게 때리면 내가 잡히는 거라 내가 때릴 수는 없어. 맞잡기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맞잡기 한 다음에 또 양클릭 맞을까봐 맞잡기를 못하겠어. 두려워가지고. 아무도
이네?
좀 죽었다고 봄. 오케이? 드래곤까지 빠졌다. 애들 왼쪽이야.
잡긴 했어. 어, 티 하나 사.
와, 오, <laughs>
안 되냐? 오우.
저거 이렇게.
어.
아슬아슬하게 산다. 왼쪽에서 키아라한테 웨슬리가 따이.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계단의 후원 밟아주마.
빙 안 하는 게 맞는데. 안 하면 아예 시간 도착이 안 된다.
내 간장에 뭐함?
나 여기 서, 서프 보고 있는데.
아까 보고 있어. 음.
드래기 왼쪽. 지금 저거 보는 중.
어, 풀었다.
이게 아니네.
에바가 그래도 초반에 저
네. 생존형.
여기 길 맞아?
진짜 미친듯이 교정 걸어가지고 레벨이 좀 많이
네.
맞네.
났거든요?
어, 씨발.
왔다고 했잖아.
오케이.
겁나 어려. 근데 저거 점프 잘못하면 뒤지는 길 아니야.
안 뒤졌잖아.
어, 길은 길이지. 어, 맞는 말이야.
와.
저거 뭐지?
아니야.
졸라 뒤지는 길.
최대한 우리한테 유리한 위치에서 맞아볼게요.
와, 동환이도 드래기한테 따였으면 좆될 뻔했네. 스노우볼이 굴러올 뻔했네.
최대한 우리한테 유리한 위치에서 맞아볼게요. 에바한테 맞는 거면. 어우.
아우, 막.
저 친구가 레벨이 낮아서.
민주 나
괜찮아요.
저거 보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응, 뒤질게.
드래기
어, 잠깐 일 분 부셔주고 저 사람이 나랑 비슷해.
야, 할 것 같다.
씨발, 맵이 왜 이래, 이거?
기상창 있지 않나?
여기로 올라오면
없나?
아니, 맵이 존나 막 계속 상사가.
에바샘? 아유, 토마스랑 일 대일.
봐야 되나?
이 페이크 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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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여기 올라와. 그리고 에스페스핀이 따라온다는 건 나 전혀 예상 안 해. 저 새끼들 원래 저렇게 점프력이 좋아요.
지금 탱커 탱킹 차이가 나긴 하거든요?
에이, 설마 떨어지지 않겠어.
지금 당장은? 저놈이 안 맞고 때리는 걸 잘해가지고 문제긴 한데.
근데 이 사람을 위해서 좀 잡긴 해야 될 듯. 아이고야.
뭐?
떨궜다.
어떻게든
그, 야, 뒤로 쭉 돌아와서 오면은 능선
짱 편함.
이거 leveling snowball 잘 굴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게임.
털어서 바로 그냥 뛸 수 있거든? 근데 문제가 거기 에스크스빈이 지금 하나가 있어. 어, 갔음.
<clears throat>
랩차 조금씩 낼 수 있긴 할 듯?
지금 방템 다 나왔어요 전. 일단 목걸이 하나 빼고.
거기 말고. <laughs>
나, 나도 한번 속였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한 번 더 돌아야 돼.
여기, 이쪽에, 아, 또 한 번 조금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요, 조금만 더.
이게 올라가 있는 거라
응.
어, 뭐 그쪽으로 오셔도 돼요.
쭉.
네, 이쪽으로 오면 좀 편.
살짝 내릴게요.
내려가, 이 새끼야.
아,
맵이 자꾸
아이고.
토마스 있어가지고
바뀌는데 이거? <laughs>
어, 조금 더 내려와.
<laughs> 그치. <laughs>
아까 내가 알던 맵이 아닌데? 아까 존나 쉬웠는데 갑자기 개어려워졌네.
내려와 있었으면 원
계속, 계속 부서져서 그런
점프,
올라가 있었구나.
끌려 나오긴 했을 텐데.
점프 레벨을,
슬라임 난이도가 한 단계씩 상승하고 있어.
<clears throat>
어, 뭐,
옛날엔 그냥 기어 올라갔는데.
에바 왼쪽
<laughs>
막발.
석탄 일조하러 가요.
근데 토마스 있어가지고 사실 저거 탱커 때릴 때도 조심해야 돼 우리가 지금.
확실한 건 렉이 확실히 준 게 맞다.
아, 이게, 이게 준 거였어?
조심했음.
렉이 쪼긴 좀 것 같다.
어우, 간거 같다, 이거. 티티 너무 세게 박혔다, 이거.
와, 존나 쾌적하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이 리무브 아이템 썼어.
내려가 보실까?
좀 덜. 네? 아니요?
도망갈 수 있으면. <laughs>
석탄
못 도망가겠지만.
모르겠네.
티티 너무 세게 박혔다, 이거. 진짜로.
별로 한 건 없네.
음.
<laughs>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야, 이, 너 이거 안 먹었구나.
그 칼날 먹었죠.
이거 봐라.
너무 물새가 없었다.
뭐
어딨냐?
너무 한 번에 세게 물렸다 이건.
이거 근데, 이거 여기, 여기 틀어 막으면 될 듯?
어, 재민이님 먹었어.
나 못, 나 못 먹었어.
예, 거기.
음.
템창에 자리가 없어서.
거긴 안 돼. 여긴 안 돼. 거긴 안 돼. 친구야. 여긴 안 돼.
먹은 척 해버렸어.
<laughs>
떨지?
이게 안 돼요? 저게 안 돼요?
죽는 위치라.
이게 뭔데?
이게 수수께끼 지점마다 하나씩 있어.
일로 들어가 봐.
뭐 하는 건데? 이걸로 보스 소환하는 거야?
아니? 이게 이 아이템 이름이 뭐야?
일단 저렇게 됐으면 역을 가야지. 바로 통로 뛸게요.
버닝 칼끝.
브리핑하고. 이속이 느려가지고 될지 모르겠다.
그 혜민이 말했던 레전드 칼이 이거야.
네.
만개 들어갔나? 들어갔네?
아, 스포츠 싫었는데.
한타를 보자.
칼 조각이니까 칼 만들어지겠지.
이걸로 해서. 응, 맞아. 이제 저거를 세 개를 모을 거야.
안 하지만 그런 또 이 충분히 많은 정보를
땅에 떴네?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가서 해야겠다 나는.
됐고.
주무세요.
겐지 막자.
잠은 안 올 듯?
주무세요.
오늘 세 시인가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럼 주무세요.
아우 미친.
주무세요.
잠이 안 온다면 주무세요. <laughs>
<laughs>
뭐야 이거 맞아?
아니,
살상님 있어가지고 지금 씨발년들 못 박잖아요.
아싸.
무더론을 공격해야지.
이게 이거 맞지? <laughs> 이거 맞는 어 맞는 거.
맞는 것 같은데요? 같은데요?
나가.
이를 잃었다.
고객님 여기 추가 숟가마 있어요.
그랑플람의 은총이고 밟아주마.
아.
빡세다. 애들이 개인전이
오른쪽으로 붙을까 이거? 빨리 붙어야 돼.
네, 내정 좀 해두고 나도
반자?
왼쪽 아 이거 왼쪽
저게 그냥 계속 해버리네.
네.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아,
감사합니다.
아, 계속 들어가네.
만수무강 하시고요. 짧고 굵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내 꿈이 그거긴 해.
음,
응, 뒤질게.
짧고 굵게 살아야지.
토마스 잡았나?
토마스 잡았는데 키아라한테 죽을 거라.
이거 랑 콜라보 한 거.
야,
와 잠깐만 취업하게 들어갔잖아.
아, 반잡이라 그냥
제트 삼 구.
몰라요, 지금 말은 있는데 나올지 모르겠어요.
써버리네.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일러 이쁘게 뽑았는데 스킨 나오자.
근데 얘네가 근데 얘네가 클라를 못 듣게 해가지고
를 먼저 에바랑 일 대일을 시켜.
클라를 뚫을 수만 있으면 아는데 클라를 못 듣게 해가지고.
한잡 소리는 듣고 몸을 틀었는데
아, 해야겠다,
렉 걸렸대죠?
늦었다.
나 방송 나 방송 킬래.
어차피 집인 거.
응.
네, 약간
어, 아이작 잡히기 전에 내가 저거 에바 달라다가 너무 빨리 움직였어. 혼자.
아, 집에 가서 누워야겠다.
이거 히비스커스 블렌딩. 이거 진짜 히비스커스 아니야 이거?
집에 가서 못 눕겠다, 저 말들을.
히비스커스.
아 그냥 확실하게 궁으로 막아줄 걸 그랬다.
히비스커스 너무 셔. 맛없어.
아.
에?
무슨 맛일까?
근데 히비스커스가 뭐예요?
그 빨간 색깔 차.
에?
그냥 내가 가는 거 보자마자 방에 틀더만.
팀이다 팀.
쓰다가
아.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어, 죽었다.
좀 상큼한?
아.
셔서 싫어.
돈이 없어가지고.
상큼한 거 아니야?
아 진짜?
너가
끝나버렸어.
뭐 하다면은
어, 해골 하나 땄네 그래도.
근데 이거 다 죽어서.
뭐 먹다가 입안 살짝 뭔가 물리면은 한 입 먹고 리프레시하고 또 먹고.
땄는데 뭐,
아니 미친 천지들아.
호자 풀어놔야겠다. 호자 풀어가지고 호자한테 도와달라 그래야겠다.
그렇게 그걸로 그 용도로 한 거라면 난 차라리 민트 못, 못 갔어.
자, 도와줘.
아 미쳐버리겠네.
어,
안 그래도 상대 에바가 잘하는 편이라서.
나간다.
우리 헤어지자.
막아주기도 힘든데 씨, 눈앞에서 잡혀갔어.
근데 굳이 둘 다 챙겨 먹진 않아서.
음,
편하님, 편하님, 편하님.
아! 뭐야 뭐야.
풍성풍성.
아니 애기 애기는 이런 거 주는 거 아니야.
아니, 애기 아니라고. <laughs>
그냥 곰이 에바 스킬을 대놓고 빼줘야 될 듯?
애기 애기는 이런 거 주는 거야.
가게?
아니라고요.
계속 그러려고 하는데 지금.
아니 응애 응애.
에바가 설치니까 답이 없네.
여보.
그럼요?
응.
응애야 응애.
계속 그렇게 해야지 뭐 씨, 방법 없어.
아닌데?
하지만 잘 먹을게요.
아, 그냥 에바한테 일
삼 일
풍성, 풍성.
대일을 걸어야겠다. 계속.
초코 초콜릿도.
뭐 사줌? 초콜릿?
방금 전 상황은 내가 뭐 하기도 전에 루시를 잡아가 버린 거긴 한데.
초콜릿도
무슨 뭐 뭔 초콜릿인데?
이거 뭐
초콜릿이 초콜릿이지.
귀여운 초콜릿이요.
그렇게
두바이 초콜릿이야?
우마이.
아니요.
어?
저쪽 올게요.
너, 너 또?
안 되겠네.
라이저 저기 서 있으니까.
두바이는 아니고 귀여운 초콜릿 있어요.
아니면 그 왼쪽으로 싸대기 치면서 나가볼래요? 디티 꼽힌 것 같은데.
디티.
아, 진짜 이거.
애기 먹을게요.
어, 상큼한 딸기 맛이에요. 안에 딸기 초코도 같이.
아, 이게 이렇게 되나?
아, 그래서 색깔이 그렇구나.
네, 맞아요.
됐. 잘 먹겠다.
Good? 안 돼.
울어. 또 계속 울어.
어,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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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질 땄다.
근데
어, 이겼다, 끝났다.
Just like 디티.
드래곤 집에 보냈어. 집 갔어, 쟤.
내 맘 몰라.
끝났, 끝났, 땄다, 땄다.
끝나나? 끝나죠?
너무해 너무해.
오, 씨.
에바 번지고 드래기 중앙.
환불 언제 해줘 이 새끼들.
이거 쓰레기 한번 안 되나?
너 오십만 원 환불 대체 언제 받아?
내 말이.
네?
이미, 이미 쭉 들어가서.
우리 시간적 여유는 되게 많은데. 아, 씨부레. 여유는 많아봤자 두 명이 번지. 나와야 돼.
이번 주까지 가봤으면 좀 악마무기 써야겠다.
아, 레이저 맞고 있어. 레이저 맞고 있어. 안 돼.
아, 못 나오겠다. 큰일 났다.
두바이 찹쌀떡은 또 뭐야?
살아가봐, 최대한.
뭐야?
그건
살았어, 살았어,
두바이,
좀 그런 것
살았어.
두바이 멈춰.
같아요.
두바이 찹쌀떡 어떤데?
스페 한번, 스페 한번 잘 써서 살았네, 이거.
먹는, 먹는 거 멈춰.
그, 저는 뭐지?
물어볼래요, 가서?
두바이 아닙니다.
여기서 가서 먹을게. 이거 피 한번 채우고, 대신.
No 두바이.
No no 두바이.
없나? 아이자가 하나, 딱 거기서, 거기서 딱, 아,
진짜 너무 달기만 한 게 아니라 좀 약간 상큼하고 달콤하고 새콤하고 그런 느낌.
아, 이거 박스 깨달라고 하기도 힘드네, 씨. 박스 잘못 깨면 죽는 거 뻔히 하니까.
아, 방금 전에 내가 물렸었어야 됐는데, 에바한테. 뺄 게 아니라. 습관적으로, 씨발, 반응 속도로 뒤로 빼버렸네. 연병.
전지만 밀어 넣어주고, 일단. 토마스 때문에 박스에는 못함.
우클릭 딱 잡혔으면 스페로 딱 빼내가지고 잡을 수 있었는데.
아, 호자 저기다 주차해놨네. 방어 철거하는 거.
아띠 아띠 아띠.
뒤 하나 나오고.
슬슬 밀리자.
뭐 여기까지 날라오냐?
저게 맞네. 어차피 한 턴이야.
백연어 플랫 일 킬로그램 맛있겠다.
더 끌려 나오면 좋은데 얘네가
이거 여기는 안 좋아. 여긴 내가 딜할 공간이야.
한참 더 끌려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빠져나와졌다.
아,
흥분하지.
살아나왔잖아.
많이 못 먹.
장갑 다 찍을게요 이제. 곧 나온다.
마지막 마지막 한 턴. 근데 이거 아이작하고 너무 거리가 벌어져 있거든?
내가 진짜 뭐
아, 여기까지. 정비하느라고.
갈 거면 들어가야지. 씨. 아, 왼쪽인 거 서로 아는데 우리. 아, 좆될 뻔했네.
키아라 홀딩. 키아라?
아, 에바 때문에 뭐가 안 돼. 진짜 돌겠네, 에바가. 뭐 이렇게 에바가 뭘 이렇게 잘하냐?
지금은 제가 키아라를 봐버려가지고 에바를 못 봤어요.
아, 다 다 끝났어.
야,
끝나버렸어. 에바가 너무 캐리해버려.
아우.
엄마, 사카나.
언나.
안 돼! 오, 들어간대!
아이고.
에...
나이스.
일단 도망가볼까, 한번?
일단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
키아라 쫓아오는 중.
이해봐.
어우씨.
호자야, 도와줘봐, 씨발. 급해, 급해, 호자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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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laughs>
Back back back. 이거 일단 살면은 어쨌든 한 턴 있다.
야, 도망가. 뭐야, 아이작 낌님이네?
야.
삼인팟이야?
아니? 저쪽 삼 인,
뼘님인 거 알고
그냥, 아, 그냥
우리
있었는데.
만난 거야?
음, 삼 인 이 인으로 만난 거야.
아니요? 어허.
아, 이거 돼? 어려울 것 같...
자연스럽게 음악은 뼘님 있다고 생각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저도 어렵긴 한데 저거.
또 끝나긴 해, 거의.
아, 아 거기서 키아라 보지 말고 키아라 드래그 때리지 말고 에바한테 박았어야 됐나? 씨.
아, 에바랑 원투 좀 해줘야 돼, 이거. 에바가 너무 캐리해버려, 저기. 그냥. 대놓고 궁을 에바한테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와, 에바가 아무도 감당이 안 돼, 여기서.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에바를.
그건
됐다, 이겼다.
와, 이거를.
좀만 거기서 버텨볼래?
나는 버텨지는데
응.
저 누구냐?
웨슬리,
웨슬리가 버텨줘야지.
웨슬리 버틴 것 같은데? 살았는데?
아니야, 괜찮아. 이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아하. 그냥 두 개 잡고 끝내면 돼.
다 이긴 상황에서 이건 괜찮아.
승리!
와, 에바 개잘하네 진짜 씨.
이겼다.
아니 이게 에바가 저지랄까지 해버리니까,
이겼다. 이걸 이겼네.
에바가 <laughs> 저렇게까지 잘해버리니까 본능을 거슬러야 돼 지금.
와, 에바 존나 잘하네. 이 개새끼, 이거, 씨발새끼, 이거.
와, 너무 잘한다 에바.
와. 이 새끼 임팩트가 있었다니까, 언제?
어우씨.
내가, 내 눈에.
아닙니다.
와.
어, 와.
숨을 못 쉬겠네. 어, 숨이 턱턱 막히네, 이씨.